반갑습니다. 수필 읽어주는 남자 자한형 이종수입니다. 이번 시간은 칠백육 번째 시간으로 천년의 미소라는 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천년의 미소, 장정완. 세상사가 각박했을까 지나가는 사람들의 얼굴 표정을 보면 대부분은 무표정하거나 심각한 표정들이다. 어쩌면 화가 나 있거나 지쳐 있을지도 모른다. 아는 사람을 만나기 전에는 어떤 이도 자신의 표정을 드러내놓지 않는다. 이것이 아마도 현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의 기본적인 표정관리일 것이다. 환한 표정을 보면 그러려니 여기지만 싱글벙글 웃고 다니는 사람을 보면 곧바로 실없는 사람이거나 머리가 이상한 사람으로 치부해버릴 것이다. 인간 얼굴의 표정에는 희노애락이 들어있고 그때그때의 감정 상태가 반영된다. 우리는 상대방의 얼굴 표정을 통해 그의 감정을 읽을 수 있다. 환한 표정과 슬픈 표정, 기쁜 표정과 즐거운 표정도 있고 무심한 표정도 있다. 그러나 얼굴 표정이 단순히 감정 표현이나 마음이 동요하는 상태를 반영하는 것만은 아니다. 수많은 얼굴 표정 속에서도 유독 미소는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다정함과 신뢰감을 준다. 얼굴에 번지는 미미한 변화는 상대방뿐만 아니라 주위의 세계를 밝게 한다. 미소는 인간이 문화생활을 함으로써 획득한 표상이다. 그것은 삶의 동질성, 즉 같은 삶을 하고 있는 같은 세계에 속하여 살아간다는 징표일 뿐 아니라 내 마음이 이 세상에 열려있음을 알리는 신호이기 때문이다. 밖으로는 상대방을 인정하고 관심을 가진다는 표현이자 동시에 내면 세계의 진솔함을 보여준다. 미소는 진실이 마음을 향하는 것과 세상에 부여되는 것 사이에 반쯤 열려진 문과도 같다. 마음이 닫혀있는 사람은 설사 미소를 짓더라도 냉소적일 수밖에 없다. 냉소적으로 세상을 보는 사람은 그 자신이 비관적인 사상에 젖어있기 때문이 아니라 타인과 소통하려는 마음의 문을 닫았기 때문이다. 아기는 결코 순수한 미소를 짓지 못한다. 오직 자신의 이익이 관철되었을 때만 대기의 미소를 지을 뿐이다. 순수한 미소는 전폭적인 삶의 긍정에서 우러나온다. 세상에 대한 연민과 자애는 깊고 고요한 미소를 만들어내며 깨달음의 미소는 은은한 미소를 타인과의 공감 속에서 파안에 가까운 미소를 짓게 한다. 미나리의자의 미소가 아름다운 것은 인간 본연의 신비, 어머니의 자애로움과 삶의 순결성이 깃들어 있기 때문이다.
안성 프리즘. 매일 반복되는 일상적인 삶, 하지만 그 삶이 항상 똑같은 것은 아니다. 우리 마음은 주위 환경의 변화와 조건에 따라 끊임없이 요동치고 반응한다. 그 삶의 변화는 우리의 욕망에 따라 달라지며 그 욕망은 삶의 조건들을 만들어 나감을 알게 된다. 그 조건들은 삶을 억압한다. 우리가 단 하루도 근심 걱정 없거나 마음 편한 날이 있었던가. 늘 세상사는 우리의 욕망과 집착이 만들어낸 주변 환경 속에서 나 자신의 모습을 규정하고 있다. 중국의 저명한 철학자 주광첸, 주광찬은 저서 아름다움이라는 무엇인가에서 이렇게 쓰고 있다. 우리 사회가 이렇게 엉망진창이 되어버린 건 제도의 문제만은 아니다. 사람들의 심보가 너무 악하기 때문이다. 사람을 정화시키려면 도가의 말 몇 마디로는 어림없다. 모든 굴레에서 벗어나 마음을 자유로이 가져야 하는데 그러려면 배불리 먹고 고관대작이 되어 떵떵거리며 사는 것보다 더 숭고하고 순결한 소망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하며 심보가 악한 것은 그가 세속적인 사람이기 때문이라고 한다. 세속적이란 자신의 이익만 채울 뿐 목적 없이 하는 행위의 숭고하고 순결한 정신에 대한 기대가 없는 상태라고, 상태를 말한다고 했다. 세속적인 삶이란 욕망과 집착에 따른 물질적인 소유관계를 가진 삶이다. 그런 삶에 길들여지게 되면 우리는 오직 쾌락을 추구하게 되고 진실로 생을 향유함으로써 우러나오는 진솔한 기쁨을 누릴 수 없게 된다. 쾌락과 기쁨은 다른 것이다. 쾌락은 일시적인 자아의 만족이며 다른 것을 소유하고 지배함으로써 얻어지는 쾌감이다. 반면 기쁨은 자발적인 삶의 성취와 과정 속에서 나온다. 우리가 만물과 함께 살아있다는 존재의 자각이 기쁨을 불러온다. 나라는 존재는 전체의 일부분이며 그 공동의식을 나누어 받은 한 조각일 뿐이다. 우리는 그 의식의 확장을 통해 세계와의 관계 속에서 자신의 존재를 확인하며 생명의 기쁨을 공유하게 된다. 함초롬이 피어나는 꽃망울 속에서 아침 햇살이 반짝이는 이슬 맺힌 거미줄에서 숲가의 깊은 음영이 깃든 호젓한 호숫가에서 우리는 그런 잔잔한 기쁨을 발견한다. 삶이 지치고 힘들어질 때, 때로는 권태가 밀려오거나 삶이 공허해질 때 우리는 어디서 위안을 받아야 할까? 그럴 때는 흔히 여행을 한번 해보라고 권한다. 그러나 여행을 마치고 다시 일상으로 돌아오면 여행의 추억이나 즐거움도 잠시일 뿐 우리는 또다시 반복되는 감정의 굴레 속에 빠지게 된다. 만일 우리가 어떠한 숭고하고 순결한 소망의 표상을 발견한다면 살아가는 힘을 얻게 되고 기쁨이 있지 않을까?
며칠 전 친구들과 함께 서산 마애 삼존불과 인근에 있는 개심사와 추사고택 등지를 둘러보고 왔다. 백제의 미소라 불리는 서산 마애 삼존불은 우리나라 최고의 마애불로 서산의 가야산 중턱 벼랑 위에 조각되어 있다. 서산 마애 삼존불상은 천오백여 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빛나는 미소를 띠며 내세를 굽어보고 있다. 마애불은 중앙에 현세불을 의미하는 여래 입상, 우측에는 과거불을 의미하는 제화갈라보살 입상, 좌측에는 미래불을 의미하는 반가사유상이 삼세불로 조각되어 있다. 이들 세 입상은 모두 얼굴에 미소를 띠고 있는데 섬세한 조각과 얼굴 표정이 놀랍도록 정교하다. 가운데 석가여래 입상은 풍만한 얼굴에 가득 찬 상쾌한 미소를, 제화갈라보살은 조금은 수줍은 미소를 짓고 있으며 미륵반가사유상은 천진한 미소를 띠고 있다. 나는 한동안 넋을 잃고 마애불을 쳐다보았다. 마애 삼존불의 자태와 얼굴 표정 속에 들어있는 미소의 의미를 읽고 싶었다. 그리고 이내 알아차렸다. 그 미소는 법열의 기쁨 속에 서 있는 깨달음의 미소이고 세상의 모든 가련한 중생들에 대한 사랑을 내보이는 자애의 미소이며 관조와 모란 속에서 우러나오는 내적 성찰의 표식임을. 만일 우리가 절대성을 추구한다면 이 가변적이고 허망한 세상에서 진실로 붙잡을 것이 있고 정말로 변하지 않을 그 무엇이 있어 별빛처럼 품을 수만 있다면 그것은 숭고하고 순결한 소망이기도 하다. 그것은 어디에서 구할 수 있는가? 그것은 아마도 성인들의 행동과 말 속에서, 철학자의 경구 속에서, 시인의 시 한 구절 속에서 찾을 수도 있다. 그리고 나는 서산 마애 삼존불의 미소에서 찾았다. 산을 내려오면서 문득 시가 떠올랐다. 영국 시인 더블유 에이치 데이비스의 시다. 가던 길 멈춰서서, 근심에 가득 차 가던 길 멈춰서서 잠시 주위를 바라볼 틈도 없다면 얼마나 슬픈 인생일까. 나무 아래 서 있는 양이나 젖소처럼 한가로이 오랫동안 바라볼 틈도 없다면 숲을 지날 때 다람쥐가 풀숲에 개암 감추는 것을 바라볼 틈도 없다면 햇빛 눈부신 한낮 밤하늘처럼 별들 반짝이는 강물을 바라볼 틈도 없다면 아름다운 여인의 눈길과 발, 또 그 발이 춤추는 맵시 바라볼 틈도 없다면 눈가에서 시작한 그녀의 미소가 입술로 번지는 것을 기다릴 틈도 없다면 그런 인생은 불쌍한 인생, 근심으로 가득 차 가던 길 멈춰서서 잠시 주위를 바라볼 틈도 없다면. 끝. 좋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